히시파겐주의 주요 성분인 글리신, 글리시리진, 엘아세틸시스테인은 항염증, 항산화, 해독 작용을 통해 다양한 염증성 피부 질환에 좋은 효과를 보입니다. 일. 글리신. 글리신은 억제성 신경 전달물질로 작용하며 면역 반응 조절과 염증 완화에 기여합니다. 산화 스트레스를 억제하고 세포막 안정화 및 피부의 염증 반응을 완화시킵니다. 세포 보호 작용으로 피부 손상을 감소시키며 피부 장벽 기능을 개선시킵니다. 이. 글리시리진. 히스타민 억제, 면역세포의 과민 반응을 조절하며 다양한 피부염에서 염증과 가려움 완화시키며 스테로이드 대체 또는 보조제로 사용 가능합니다. 피부의 붉음, 부종, 가려움증을 완화시킵니다. 삼. 엘아세틸시스테인. 강력한 항산화 작용, 활성산소 제거 및 해독 작용 강화. 산화 스트레스 감소로 피부염 악화 억제시키며 만성 피부염의 염증 및 재발 억제 효과가 있습니다. 히시파겐주 성분의 종합효과 요약입니다. 글리신은 항염, 세포보호 염증 완화, 장벽 개선을 시키며 글리시리진은 코르티코이드 유사 항염 기능, 가려움, 붉음, 부종 억제시키며 엘아세틸시스테인은 항산화, 해독염증 완화, 재발 방지가 있습니다. 히시파겐 주사를 통해 다양한 급만성 피부염에 치료받아보세요.